아, 나일이야. 나 워든 쓰고 싶어졌어. 워든 간다. 만약에 peasant가 바로 뛰어와서 여기 트리를, 뭐야, 월을 취소시킨다? 맵 핵입니다. 말이 안 돼요. 난 랜덤이거든. 말이 안 돼. 여기로 peasant가 뛰어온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약간 문에도 나이트엘프 유저인 것처럼 이런 데다가 막 하나씩 지어야겠다. 뭔가 나이트엘프 잘하는 척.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아예 머리 했습니다. 어서오세요. 혹시 모르니까 3마리까지 보내놓을게요.
준비됐어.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먹잇감이 근처에 있다.
라실 안 거나?
기다리고 있어.
벤다이델랄룸 아슈발라노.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판결은 내렸나?
어디로 가면 돼?
라실 왜 안 거냐?
사냥을 시작.
기다리고 있어.
아씨, 라실 왜 안 걸어? 아씨, 뭐야?
내가 조사해보지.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서 지시를.
이거 라실 이거 레니게이드 유도 때려야 되나?
판결은 내렸나?
건설이
라실 왜 안 걸었지 방금?
정의는
완료됐습니다.
어서 지시를.
주저하지 않는다. 내가 곧 정의다.
어디로 가면 돼?
나는 정의를
아군 전사들이 적과
명령을 내려.
수호한다.
교전 중입니다.
내가
우리
아, 네!
조사해보지.
오!
신성한 숲이
명령을 내려.
벤다이델랄룸 아슈발라노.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판결은 내렸나?
어디로 가면 돼?
벤다이델랄룸. 내가 조사해보지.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위수 잡혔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어디로 가면 돼?
아슈발라노.
중입니다.
어서 지시를.
내가 조사해보지. 벤다이델랄룸. 판결은 내렸나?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씨, 씨.
아슈발라노.
적당히 해.
판결은 내렸나?
1절만 해, 이씨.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죽고 싶나, 진짜.
벤다이델랄룸. 알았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대형 놓쳤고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내가 조사해보지. 아슈발라노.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준비됐어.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
벤다이델랄룬.
어디로 가면 돼?
아, 홀업 해야겠다 그냥.
내가 조사해.
아씨, 망했네.
판결은 내렸나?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아슈발라노. 벤다이델랄룬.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판결은 내렸나? 알았다. 내가 조사해보지.
준비됐어.
판결은 내렸나?
달샘을 더
아, 달샘.
어디로 가면 돼?
벤다이델랄룬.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못했네. 아이씨.
내가 조사해보지. 아슈발라노.
기다리고 있어.
내가 조사해보지.
발사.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아,
명령을 내려.
정의를 수호한다.
아취지 안 걸리나요 저러면?
판결은 내렸나?
이런.
너무 심각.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어디로 가면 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아슈발라노.
명령을 내려.
벤다이델랄룬.
어서 지시를.
벤다이델랄룬.
기다리고 있어. 설명은 됐어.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어서 지시를.
이 자식.
정의를
구클로
어디로 가면 돼?
시작하리.
맛 좀 봐라.
기다리고 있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내가 조사해보지.
명령을 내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조사해보지.
기다리고 있어.
아, 근데 나
어서
판결은
이런 멀티
지시를.
내렸나?
너무 무방비로 놔두는데?
명령을 내려.
아슈발라노.
어디로 가면 돼?
아, 님들 자비점!
명령을 내려. 좋아.
자비점!
어서 지시를.
벤다이델랄룬. 사냥을 시작하자.
어디로 가면 돼?
건설이 완료된 건설할 수 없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내가 조사해보지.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벤다이델랄룬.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아슈발라노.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판결은 내렸나?
어서 지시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어디로 가면 돼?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어디로 가면 돼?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아, 체력도 너무 없는데?
알겠어. 설명은 됐어.
내가
명령을 내려.
아까 프리즈 죽었나요?
조사해보지.
아이씨.
명령을 내려.
벤다이델랄룬.
어서 지시를.
사냥을 시작하자.
기다리고 있어.
내가 조사해보지.
어디로 가면 돼?
알았다.
아, 버서커 체력 없다. 이거 다 문을 마시고 와야겠다.
기다리고 있어.
안되겠다.
알겠어. 좋아. 명령을 내려.
판결은 내렸나?
어서 지시를.
헌터솔 안 지었죠? 망했죠?
아슈발라노.
어디로 가면 돼?
헌터솔 안 지었죠?
업그레이드 완료.
사냥을 시작하자.
아, 세상에.
어디로 가면 돼?
벤다이델랄룬.
어서 지시를.
눈이 썩고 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명령을 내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내가 조사해보지.
어서 지시를.
아슈발라노.
너무 심각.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어디로 가면 돼?
아, 네.
어디로 가면 돼?
벤다이델랄룬.
기다리고 있어.
벤다이델랄룬.
아,
판결은 내렸나?
명령을 내려.
섀도우 스트라이크 한번 딱 쓸라
내가
어서 지시를.
했는데.
조사해보지.
어디로 가면 돼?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내가 조사해보지.
명령을 내려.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명령을 내려. 좋아.
판결은 내렸나? 알았다.
어디로 가면 돼?
사냥을 시작하자.
한번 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기다리고 있어. 너무 싱겁군. 어서 지시를. 설명을 기다리고 있어.
벤다이델랄루.
아, 한 대도 못 때렸어? 아, 이게 뭐야 이게.
어디로 가면 돼? 어서 지시를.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명령을 내려.
달아날 생각 마라.
어서 지시를.
아슈발라노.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벤다이델랄루. 내가 곧 정의다. 내가 조사해보지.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판결은 내렸나?
알겠어. 어디로 가면 돼?
판결은 내렸나?
날 띄워주겠어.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서 지시를.
아슈발라노.
아, 사거리가 왜 이래?
내가 조사해보지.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벤다이델랄루.
알겠어. 한 발이면 충분해.
아슈발라노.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조사해보지.
호로로.
알았다.
명령을 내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어디로 가면 돼?
아군 전사들이
나는 정의를
기다리고 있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수호한다.
어서 지시를. 어서 지시를.
벤다이델랄루. 판결은 내렸나?
명령을 내려.
벤다이델랄루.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내가 조사해보지.
너무 싱겁군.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아슈발라노.
아이.
판결은 내렸나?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아슈발라노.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나는
기다리고 있어.
중입니다.
정의를 수호한다.
어서 지시를.
판결은 내렸나?
설명은 됐어.
사냥을 시작하자.
기다리고 있어. 알겠어.
알았다.
어서 지시를.
아이.
어디로 가면 돼?
벤다이델랄루.
명령을 내려.
아, 헌터스 늦어가지고 씨.
내가 조사해보지.
설명은 됐어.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슈발라노.
어서 지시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너무 싱겁군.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벤다이델랄루. 내가 조사해보지.
어디로 가면 돼? 좋아.
판결은 내렸나? 벤다이델랄루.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슈발라노.
그래도 다행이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안 터져가지고.
내가 조사해보지. 벤다이델랄루. 판결은 내렸나? 내가 조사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아파요.
알겠어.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아, 광활한
우리 신성한 숲이
정의는 주저하지
자연이여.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않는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아슈발라노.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늦었는데? 뭐 터지겠는데?
내가 조사해보지. 사냥을 시작하자.
아.
안녕하세요. 나무들을 위하여.
내가 조사해보지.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기꺼이.
판결은 내렸나?
기다리고 있어.
아슈발라노.
명령을 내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기다리고 있어.
벤다이델랄루.
아, 봐줘 좀만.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조사해보지.
야, 몇 분만 노러시 하면 안 되냐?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연구 완료.
달아날 생각 마라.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자연의 뜻은
뿅뿅뿅뿅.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아슈발라노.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명령을 내려.
알았다.
안녕하세요.
판결은 내렸나?
업그레이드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정의를 실현하리라.
뒤져라!
달아날 생각 마라.
뒤져라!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나는 정의를
연구
해보죠.
수호한다.
완료.
판결은 내렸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어서 지시를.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좋아, 잠자던 자가 깨어나고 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
내가 조사해보지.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사냥을 시작하지.
아, 문을 막혔어.
판결은 내렸나?
아! 아, 너, 씨!
내가 조사해보지.
야, 아까 마나 다 썼는데 177대 때까지 채우, 아, 씨, 슈벌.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아, 어쩐지 안 죽은 것 같았는데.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씨.
아슈발라노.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판결은 내렸나?
됐습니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벤다이델랄루. 아슈발라노. 내가 곧 정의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벤다이델랄루. 판결은 내렸나?
시간이 없습니다.
내가 조사해보지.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됐습니다.
아슈발라노.
제 힘은 물론 당신 것입니다.
판결은 내렸나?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벤다이델랄루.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어디를 공격할까요?
내가 조사해보지.
뺏으러 온다, 이 흉악한 놈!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시간이 없습니다.
아슈발라노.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야, 마법 언제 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연구 완료.
시간이 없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조사해보지.
안녕하세요. 기꺼이.
벤다이델랄루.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판결은 내렸나?
정확하게.
알았다. 벤다이델랄루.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호로록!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슈발라노. 알았다.
건설이
자연의 뜻은
내가
완료됐습니다.
무엇인가요?
조사해보지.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안녕하세요.
벤다이델랄루.
중입니다.
아슈발라노.
안녕하세요.
좋아.
사냥을 시작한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벤전스가 얼마 남지 않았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벤다이델랄루. 판결은 내렸나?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아슈발라노. 알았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내가 조사해보지. 벤다이델랄루.
명령을 내려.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어서 지시를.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어디를 공격할까요?
판결은 내렸나?
아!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아슈발라노.
됐다고요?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명령을 내려.
벤다이델랄루. 판결은 내렸나?
아씨, 울트라 비전도 여태 안 했어.
내가 조사해보지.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laughs> 울트라 비전 안 했네.
빠르게.
벤다이델랄루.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사냥을 시작하자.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내가 조사해보지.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아슈발라노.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깼다고요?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물론입니다.
판결은 내렸나?
이게 인간 폼일 때 mana가 더 빨리 찹니다, 여러분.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연구 완료.
깼다고요? 빠르게 어디를 공격할까요?
벤다이델랄루. 내가 조사해보지. 판결은 내렸나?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야, 그 초반에 똥을 쌌어도 결국에는 컨으로 이기는구나.
시간이 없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laughs>
아,
알았다.
제 힘은 당신
광활한 자연이여.
벤다이델랄루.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이템을 더
아슈발라노.
광활한 자연이여.
만드십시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자연의 뜻은
내가
근데 문에 이렇게
무엇인가요?
조사해보지.
지는 거 되게 좋다.
사냥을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저렇게 띄엄띄엄 주니까, 뭐야.
알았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아,
신성한
문제라도 있나요?
안녕하세요.
벤다이델랄루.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누가
Soin님.
내가
트위치
침략하고 있나요?
조사해보지.
도네 같은 거 첨해보는데 겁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복잡하네요.
그런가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고맙습니다. 첫 도네가
연구 완료.
아슈발라노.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저에게 온 도네라서 정말
어디를
판결은 내렸나?
영광스럽습니다.
공격할까요?
서울 HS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슈발라노.
시간이 없습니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깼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깼다고요?
나는
누가
정해져 있습니다.
정의를 수호한다.
침략하고 있나요?
어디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안녕하세요.
내가 조사해보지.
누가
나는 정의를
덤벼.
침략하고 있나요?
수호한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노업 고미 간다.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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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Mark of the Flood 해야지.
벤다이델랄루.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누가
공포의 맛이 진하게
호로로!
침략하고 있나요?
나는군. 내가 조사해보지.
나무들을 위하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판결은 내렸나? 내가 조사해보지.
호로로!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벤다이델랄루. 사냥을 시작하자.
아, 야, 여도 죽는다.
아슈발라노.
연구 완료.
알았다.
아씨, 워든 맞고 있었네.
나는 정의를
아, 몰랐다.
문제라도 있나요?
수호한다.
돈 빼느라고.
판결은 내렸나?
자연의 뜻은
내가
아이,
무엇인가요?
조사해보지.
안녕하세요?
슬로버에 정신을 못 차리네.
벤다이델랄루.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사냥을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아슈발라노.
연구 완료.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어느 도라.
아, 광활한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기꺼이.
어디를 공격할까요?
아슈발라노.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안녕하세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내가 조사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내가 조사해보지.
그 기준이 뭘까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무슨 문제라도
공포의 맛이
마나가
있나요?
진하게
고갈됐습니다.
없습니다.
나는군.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판결은 내렸나? 사냥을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깼습니다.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깼다고요? 빠르게.
벤다이델랄루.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아슈발라노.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아슈발라노.
시간이 없습니다.
내가 조사해보지.
좋아서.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다음 타이밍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베너스 나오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무적 포션을 사주면 되겠죠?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그리고 상대가
연구 완료.
알았다.
저기 힐러가 있는
누가
알았다.
거고
침략하고 있나요?
나는 정의를
AOE 딜러가 없는 거라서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수호한다.
힐링 스크롤이 엄청 필요하진 않네요.
내가 조사해보지.
어디를 공격할까요?
안녕하세요?
아슈발라노.
제 힘은 당신
나는
안녕하세요?
것입니다.
정의를 수호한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아슈발라노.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내가 곧 정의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내가 조사해보지.
자, 베너스 어서오고
판결은 내렸나? 나는 정의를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일로 와라 이 녀석들.
수호한다. 벤다이델랄루.
호로로.
사냥을 시작하자. 아슈발라노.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소지품이 가득하군요.
안녕하세요?
내가 조사해보지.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 파이트 빨린다 씨.
사냥을 시작하자. 아슈발라노. 정의를 실현하리라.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호로. 아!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다 어택 땅만 하면 이기는구나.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판결은 내렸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안녕하세요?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
알았다.
어택 땅만 하면 이기는구나.
연구 완료.
이거 여기 딱 붙여놓으면 되겠지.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안녕하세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gasps> 와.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사냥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소인님이신데
무슨 문제라도
판결은
중입니다.
있나요?
내렸나?
대학교도 과는
안녕하세요?
내가 조사해보지.
다르지만 같은 학교시라고 하더라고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판결은 내렸나?
아, 진짜요?
용돈 받는 아재라 존에 많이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못하는 게 아쉽네요.
알았다.
아, 주시는 게 어딥니까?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아이고. 아, 진짜 우리 동분이었습니까?
아슈발라노.
先輩?
나는 정의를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아, 先輩감사드립니다.
수호한다.
무슨 과셨습니까?
자연의 뜻은
벤다이델랄루.
형님 무슨 과셨습니까?
무엇인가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알았다.
슈퍼팀 근데 밀리는 것 같다?
판결은 내렸나? 벤다이델랄루. 아슈발라노.
얘들아!
사냥을 시작하자.
우리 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많이 많이 살았다.
내가 조사해보지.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깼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안녕하세요?
깼다고요?
마나가
나는 정의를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고갈됐습니다.
돈이 2000 있었는데.
수호한다.
연구 완료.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아슈발라노. 내가 조사해보지.
무슨 문제라도
어디를
마나가
있나요?
공격할까요?
고갈됐습니다.
누가
나는 정의를
조금.
침략하고 있나요?
물론입니다.
수호한다.
아, 소비자과 좋으셨구나.
판결은 내렸나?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어떻게 근데
자연의 뜻은
아슈발라노.
제가 같은 학교라는 거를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알게 되셨네요.
안녕하세요?
아슈발라노.
아,
내가 조사해보지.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우리 先輩.
벤다이델랄루.
물론입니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2만원 또 고맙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그리고 아, 감사드립니다.
판결은 내렸나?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위습을 좀 써야겠는데?
나는 정의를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어느 돌아.
노스노팅님 4개월 연속 구독
아, 노스나팅님?
누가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드립니다.
침략하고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안녕하세요.
4개월 고맙습니다.
알았다.
시간이 없습니다. 어느 돌아. 제 길은
나는 정의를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마나가 고갈됐습니다.
수호한다.
아, 미안, 마나 다 빨려가지고 mana가 없어.
벤다이델랄루.
아, 잠깐만, 이거 그래도 100분의 1은 뚫어놔야지.
문제라도 있나요?
예의가 없잖아, 예의가.
판결은 내렸나?
돈이 너무 많아.
아슈발라노.
이거 팔고 얘 좀 사야겠다.
벤다이델랄루. 내가 조사해보지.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아, 빨대
나는 정의를
누가
꽂으니까 워든이 워든 같지가
수호한다.
침략하고 있나요?
않네.
나무들을 위하여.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겠습니다.
내가
겠다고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조사해보지. 판결은 내렸나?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슈발라노.
제 힘은
안녕하세요.
나는 정의를
당신 것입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수호한다. 내가 조사해보지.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보니까 용돈 받고 쓰시는데 그
벤다이델랄루.
침략하고 있나요?
용돈을 내가 뺏은 것 같다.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누가
<laughs> 정말
사냥을
침략하고 있나요?
감사드립니다.
시작하자. 판결은 내렸나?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그러셨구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아슈발라노.
안녕하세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오, 잘하면 얼굴 정도는 뵀을 수도 있겠네요. 제가 근데 아싸여가지고, 예, 저를 모르실 거예요.
벤다이델랄루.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laughs> 난
내가
겠습니다.
모를 거야.
조사해보지.
침략하고 있나요?
겠다고요.
난 나랑 다니는 진짜 몇 명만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길이죠.
알고 있어가지고.
알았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아슈발라노.
시간이 없습니다.
슈퍼 아싸입니다, 여러분.
건설이
공포의 맛이
빠르게.
완료됐습니다.
진하게 나는.
완료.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사냥을 시작하자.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세컨 뽑아야겠는데?
아슈발라노.
침략하고 있나요?
아, 나이트 좀 많네?
내가 조사해보지.
이거 못 뽑지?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나무들을 위하여.
나는 정의를
아, 머머리? 아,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수호한다. 판결은
머머리?
금광이 곧 고갈됩니다.
내렸나? 알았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허허, 머머리?
안녕하세요?
벤다이델랄루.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슈발라노.
안녕하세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이거 키메라 뽑아야겠는데? 안 되겠다. 이거 키메라 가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키메라로 응징해야겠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사냥을
자연의
그리고 벤전
시작하자.
뜻은 무엇인가요?
이거 스킬 바꿔야겠다.
아슈발라노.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판결은 내렸나? 내가 조사해보지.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알았다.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내가 조사해보지.
딴딴딴 딴딴딴 딴.
사냥을 시작하자. 사냥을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다이델랄루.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laughs> 네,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어차피 친구분은 안 보시는 거 아닌가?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알았다.
기꺼이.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안녕하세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나는군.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무슨
연구 완료.
내가 조사해보지.
문제라도 있나요?
사냥을 시작하자.
이쪽이야!
알았다.
호로록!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아슈발라노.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안녕하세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 좀 많은데 근데? 풀머가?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판결은 내렸나?
아, 개손해 같아. 아, 나 마나 지금 110 썼는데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무슨 문제라도
아슈발라노.
사냥터가 엄청 많이 남았네.
있나요? 안녕하세요?
벤다이델랄루.
이거 팬더를 뽑긴 뽑아야겠네. 팬더 뽑자 이거.
내가 조사해보지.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슈발라노.
아, 80을 깨야 된다 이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판결은 내렸나?
이거 5죠 인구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5지. 딱 100 채울 수 있겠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안녕하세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내가 조사해보지.
맥주 한잔 들게나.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알았다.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사냥을 시작하자.
호로록.
알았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내가 조사해보지.
안녕하세요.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중입니다.
해보죠.
벤다이델랄루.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판결은 내렸나?
어, 슈퍼탱 왜 여기 있어? 아니 씨.
아슈발라노.
뭐야, 저기서 뭐하고 있었어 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 잠깐.
벤다이델랄루.
안녕하세요.
내가 조사해보지. 내가
에라이씨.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조사해보지. 아슈발라노.
안녕하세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아, 대규모 콩 못하겠어.
판결은 내렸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벤다이델랄루.
금광이 고갈되었습니다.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 위습 어쩔 수 없다. 아, 야, 위습 출동해.
판결은 내렸나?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슈발라노.
야, 최종병기 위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조사해보지.
안녕하세요. 해보죠.
가자 가자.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우리가 걷는 곳이 보이죠?
내가 조사해보지. 사냥을 시작하자.
그래도 포탈은 사야 돼요. 아, 포탈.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자, 업계 포상 업계까지 하고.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오,
판결은 내렸나?
안녕하세요.
이야, 데미지 미쳤다리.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아슈발라노.
안녕하세요.
벤다이델랄루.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안녕하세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사냥을 시작하자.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군.
업계 포상 이름이 뭡니까? 부식의 숨결. 아,
내가 조사해보지.
안녕하세요.
정말 축복스러운 이름이다.
아슈발라노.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판결은 내렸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내가 조사해보지. 알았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일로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안녕하세요.
위습이 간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 완료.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벤다이델랄루. 내가 조사해보지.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안녕하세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사냥을 시작하자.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내가 조사해보지.
퇴!
판결은 내렸나?
안녕하세요.
아슈발라노.
퇴퇴!
벤다이델랄루. 벤다이델랄루. 내가 조사해보지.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정의는 주저하지 않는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아슈발라노. 판결은 내렸나? 내가 조사해보지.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풀어줘!
벤다이델랄루. 나는 정의를 수호한다.
키메라가 알아서 정리해준다.
아슈발라노. 알았다.
호로로!
판결은 내렸나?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역시 김메라.
공포의 맛이 진하게 나는다.
김메라. 좋았다.